할렐루야.
아멘.
7월 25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여기 오신 한 분 한 분 저희 형, 제 아버지, 저희 어머니, 저희 아내, 이렇게 너무 귀한 주님의 아들, 딸들입니다. 오늘 설교는 제가 좀 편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전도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다 같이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연일 무더위 가운데 참 이렇게 교회까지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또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렇죠? 이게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가장 기쁜 게 영으로 그러니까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릴 때는 그 마음에서 그 차오르는 그 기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너무 좋았어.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일주일간의 어떤 삶의 그 지치고 피곤한 어떤 영적인 어떤 삶의 모든 것들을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귀한 시간이 예배의 시간이 된 줄 믿습니다.
예배.
아멘. 네.
아멘.
근데 이제 설교에 제가 오늘 이렇게 나눈 말씀이 뭐냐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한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린 이유가, 사실 우리가 예배 끝나고 이 운서 지역에 가까운 지하철역을 전도를 하러 다니잖아요. 근데 전도질을 할 때, 잘 받던가요? 잘 안 받죠. 전도질을 잘 안 받죠.
잘 받던데.
예, 잘 분들은 잘 받고, 또 아버지도 전할 때 뭐 잘 받는 분들은 잘 받는데 저보다도 더 전도를 잘하는 것 같아요.
받는 거는 잘 받고.
제 아버지랑 형이 굉장히 그 전도의 어떤 그 감동이 있는 것 같아요.
크게 될걸요?
근데 이제 사실 전도에 관련된 일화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제 문서실이라는 곳에서 제가 이제 실장으로, 전도 실장으로 전도를 하러 이제 다녔는데, 그 명동이라는 지역을 가면은 굉장히 그 번화한 곳이거든요, 거기는. 다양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그 안에서 보면 막 저 어떤 사람들은 불상 있잖아요, 불상. 불상을 등에다가 이렇게 쥐고서 그 이상한 삼지창 같이 생긴 걸 들고서 이렇게 뭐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딱 봐도 이상한 거죠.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뭐냐면 그 스님복을 입고 뭐 부적 같은 걸 이렇게 나눠줘요. 이렇게 전해주는 거죠. 부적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한참 이렇게 있다 보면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도를 아십니까? 아시죠? 도를 아십니까? 이게 다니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도를 아십니까? 여성하고 남성하고 같이 짝을 이루거나 아니면 뭐 같은 동성끼리 또 이렇게 그들 반의 어떤 이제 막 방식으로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는 그 여호와의 증인이라고 또 있어요. 그 왕국회관이라고 그러니까 약간의 좀 아시죠? 그 기존 교단과는 다른 이단으로 분류되어 있는 분들이에요. 그곳에는 뭐 천국 지옥이 없다라고 하고 있고 천사도 없다라고 하고. 그래서 이제 그만큼 그 명동이라는 지역이 영적으로 문란한 곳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제가 문서실장으로 혼자만 가는 게 아니라 제 차로 그 문서실의 그 권사님들, 집사님들을, 여성 집사님, 권사님 나이 많아요, 되게. 한 7, 80대예요, 다. 한 네다섯 분이 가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뭐냐면 지팡이를 쥐고 가요, 지팡이를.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서서 걸어 다니시는 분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건강한 거예요, 그 안에서는. 근데도 그렇게 신이 나세요. 막 이렇게 그 전도하러 가려면 신문 그 행복 초대지를 들고. 근데 가서 이렇게 전도를 하다가 한 1, 20분 정도 지나면 어떤 사람이 꼭 나타나요. 근데 이분은 딱 오면서 느껴지는 포스가 좀 달라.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요, 어슬렁 어슬렁 이렇게 걸어오는데 저하고 딱 마주치잖아요. 그러면 그냥 안 지나가거든요. 너 어디서 왔어? 뭐 이런 거예요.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왔다라고 하면 누가 여기서 전도하라고 그랬냐고. 그러면서 막 소리소리를 질러. 근데 내가 처음에는 너무 이상해가지고 그냥 가시라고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 믿으시라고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했어요. 근데 이분이 매주 갈 때마다 정해진 시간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행복 초대주를 나눠주니까 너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왔어? 이런 나쁜 놈의 새끼 하면서 막 저한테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도 이제 그때는 약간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냐면 방언 기도로 이제 기도를 해서 대적을 해야 되겠구나 싶어서 이제 방언을 막 했죠. 그때 이 사람의 표정이 순간 뭐지라는 표정을 이렇게 약간 뒤로 물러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laughs> 무슨 생각했냐면 역시 마귀를 대적하라. 그래야 피하리라. 방언으로 물리칠 수 있겠구나 싶어서 다음에 만날 땐 더 센 방언으로 내가 이 사람을 완전히 여기서 발도 못 붙이게끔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더 기도하고 그 다음에 또 갔네. 근데 또 갔는데 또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날은 이상하게 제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두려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자꾸 찾아오니까. 그래서 제가 약간 멈칫하면서 또 있는데 누가 여기다가 CD 전하라고 했어? 어? 막 소리소리 지르는 거예요, 저한테. 근데 제가 이제 그 순간 얼른 이제 방언으로 해야 되겠다 싶어서 방언을 이렇게 했는데 눈을 보면서 이렇게 딱 방언하는데 이분이 저한테 하는 얘기가 뭔지 알아요? 뭐라고 중얼중얼거리는 거야? <laughs> 저한테. 저한테 이제 하는 얘기가 방언이 방언으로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분은. 이 얘기 전에 한 번 했었나요, 제가? 가족분들 앞에 했었죠. 예. 근데 이제 전에 이제 한 번은 이제 추석날인가 혼자 이렇게 가서 혼자 갔는데 그때는 아, 이분이 아주 또 나타나는데 비가 이제 좀 오더라고요. 추석 전에 비가 좀 오는 거예요. 근데 신문을 딱 들고 있는데 신문을 확 뺐더라고, 저를.
뺏으면서 야, 이 자식아, 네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조용기 원로 목사인가 네가 무슨 상관이 내가 가서 난리를 치는 거야 하면서 그 소리를 낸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사람들이 뺑 둘러싸이는 거예요, 저희들을. 그러니까 무슨 뭐 그 장군의 아들 그 영화에 보면은 길거리에서 막 싸우면은 막 이렇게 휙 이렇게 막 모이는 것처럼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근데 나는 그게 너무 창피한 거예요. 그 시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이 사람은 거기서 끝날 것 같지가 않은 거야, 아마. 오늘 날 잡은 거야, 그 사람은. 근데 내가 그 전에 가기 전에 어떤 음성이냐면, 하나님 저 자꾸 가면 그 사람 나타나는데 저 가기 싫어요 라는데 하나님께서 음성이 뭐냐면 가라 라는 거예요. 가라. 그날 갔더니만 아니나 다를까 또 나타나는데 아주 작정을 하고 나타났더라고요. 그래서 막 그런데 이 사람이 진짜 너무 공격적으로 막 저를 막 몸을 막 잡고 막 그래. 그래서 제가 그거 주세요, 주세요 라고 하는데 너 따라와! 라는 거 저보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분을 따라가는데 사람들이 이제 웅성웅성웅성 거리면서 이제 길을 터주더라고. 한참 가다가 이분이 뭘 하다 담배를 떨어뜨린 거예요. 담배를 내가 주웠네. 그래서 드리면서 이제 그분을 딱 가까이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전에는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피하리라. 저 뒤에 역사하는 어둠의 영을 내가 내쫓아버리리라. 내가 영 충만해서 방언으로 내 입의 혀에 그 방언 기운으로 날려버릴 거야 라는 생각을 했었죠. 근데 그날만큼은 그를 쫓아가면서 제가 딱 마주하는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제 앞에 딱 가까이 얼굴을 대면서 막 침을 튀면서, 야, 이 자식아! 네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하고 뭔 상관이야 이 자식아! 나가! 왜 손대지 마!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얼굴을 딱 가까이 대는데 그의 눈을 보는데 왜 이렇게 막 입에서 거품을 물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흥분된 거야 그분은. 근데 제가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분 상처받았다. 교회에서 상처받았건 무엇 하나 하여튼 이단이건 무엇이든 간에 상처받은 영혼이구나라는 그 영혼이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이 사람의 표정이 순간 이렇게 옆에서 거품이 막 이렇게, 아까 거품 난다 했죠. 개가 거품 낸다 그러잖아요. 개가 이렇게 막 그 왜 걸어다니는 집게 개가 거품을 이루는 것처럼 거품을 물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떤 마음이었냐, 순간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그를 그러니까 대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생각과 제 마음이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러니 이 사람이 갑자기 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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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더니만 씩 그냥 가버려요.
근데 이제 옆에서 어떤 동남아시아 분이신 것 같은데 가만히 서 있다면 저를 보고 계시는데 어떤 식으로 저를 쳐다보시냐면 되게 따뜻한 눈빛으로 저를 봐요. 누가 봐도 제가 전도하는 거는 이제 그 안에서 좀 보이잖아요. 제가 예수님 믿으세요 하는 것들을 보고 거기서 이제 그런 상황들이 있는데 제가 그를 이렇게 불쌍히 쳐다보고서 그를 이렇게 진짜 따뜻한 마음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니까 옆에 계신 한 분이, 저는 그분의 눈빛이 주님의 눈빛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새벽에 교회에 갔어요. 왜냐면 불뱀에 물린 것 같더라고. 광야에서 불뱀에 물린 것 같은 거예요. 내가 막 불뱀에 물리니까 너무 아파, 막 물리니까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너무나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막 치욕스럽고 때로는, 아니 마지막에 제가 잘 견딘 거는 좋은데 그 전에 사건이 있은 다음에 내가 이렇게 예수님 전하면서 내가 이 겪는 고난이 이상한 일 당한 것 같더라는 거죠. 그래서 놋뱀을 바라보면 산다라는 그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놋뱀의 상징인 예수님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뵈러 새벽 기도를 하러 나갔습니다. 근데 새벽 기도에 어떤 모습이 나오냐면 그 기도를 막 하고 하나님 저 이렇게 부르짖어서 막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왜 이런 주님의 말씀 듣고 정말 이렇게 전도하러 갔는데 이런 일을 겪게 하십니까? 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들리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그 자리에 너와 함께 있었단다 라는 그 음성이 들리더라고요. 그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자랑할 것은, 그리스도를 위해 자랑할 것은 나의 약함과 나의 약한 것과 박해와 궁핍과 곤고와 이런 모든 것들을 자랑할 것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약한 가운데서 강함이 나온다라는 거죠. 고린도 후서의 2장 5절에서 10절의 말씀에 그 말씀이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막 뭔가 곤란함을 당한 거에 대한, 박해를 당한 것에 대한 그 위로함이 이렇게 찾아오는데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수치죠, 수치.
그래서 제가 이제 고린도전서의 오늘 말씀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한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 이 세상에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자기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우리가 전도하는 거를 뭐 요즘 이렇게 발달된 사회에서 예수님 전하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사실 어떻게 보면 미련한 방식이에요. 근데 이 미련한 방식은 하나님은 영혼을 찾고 계신다라는 거거든요. 27절에 보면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 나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이 말이 되게 깊이 있게 다가왔어요. 한때는. 하나님은 문벌 좋은 자를 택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미련한 자를 택하셔가지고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세상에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되게 깊어요. 개인적으로는 저를 드러낼 만한 게 별로 없거든요. 저는 뭐 그렇게 좋은 대학 나오지도 못했고 사실 잘난 게 별로 없거든요. 근데 저는 예수님을 믿고 난 후의 모습이 너무 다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그러죠. 저보고 아, 쟤 뭐 찌질한 쟤, 찌질한 쟤 이랬었거든요. 제가. 어느 순간 그렇게 돼버리더라고요. 제 스스로가 그렇게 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주신 이도 야예요. 거두신 이도 야해라. 내가 어떤 순간에 사람들을 기피하는 대인공포증이 오면서부터 사람과의 소통이 단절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되게 가치 없게 생각하더라고요. 무가치하게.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왕따라는 것도 경험하는 거예요. 그냥 죽고 싶은 거예요, 막. 근데 하나님께서는 누군가를 통해서 저에게 예수님을 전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전에 보이지 않았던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십자가를 바라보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내용인데 그 십자가를 제가 그렇게 그 책에서 십자가를 떠올리는데 눈물이 나는 거예요, 갑자기. 그리고 무릎을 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교회에 나갔을 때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우리가 이제 교회에 가면, 교회 가면 하나님이 있어요. 예수님 믿어야죠. 그러면 구원받아야 하는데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건 체험이에요, 체험. 내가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걸 만나야 돼요. 그 성령님이 저희에게 임하면 생수의 강이 우리 뱃속에서 차고 넘치는 것 같이 막 넘친다라는 거예요. 생수의 강. 이거 성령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같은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과거에 매여있던 것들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껐다 켜면 뭐라고 그래요? 리셋된다고 그러잖아요. 모든 장치가 예를 들어서 여기에 여러 가지 기능을 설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막 창이 많이 떠 있어요. 근데 이걸 껐다 켜면 다 초기화돼요. 과거가 싹 다 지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리셋을 시키세요. 그래서 중생과 거듭남과 성령 세례 충만을 받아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보내사 나에게 기름을 부으사 나를 보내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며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이 임하면 이와 같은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전도의 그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전도를 하는 데 있어서 핍박이 있다라는 거죠. 박해가 있다라는 거예요. 수치스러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나는 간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간다고 했을 때 그 하나님의 위로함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리고 상급이 있는 거예요. 상급. 그거는 세상에서 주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만족함이 있거든요. 굉장히 기쁨이 차오릅니다. 그러니까 전도에 힘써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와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여기 교제 나누는 것이 하나님을 사실 기쁘게 해드리는 거거든요. 말씀을 듣고 나누는 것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밖으로는 우리가 세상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이 영종도 운서 지역에 날씨가 무덥지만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잠시만요.
이거 제가 이 믿음이, 복음이 얼마나 중요하냐라는 건데, 이 전도는 사실 예수님을 전하는 거잖아요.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거예요. 그죠? 예수님을 전하는 거죠. 예수님의 죽으심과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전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 믿으라는 거거든요. 요한일서 5장 16절에서 17절에 뭐냐면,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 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아멘. 이게 말씀이 좀 어렵게 다가올 수 있는데, 이 말씀은요, 저희 형수가 돌아가시면서 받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모든 불의한 죄를 짓는 자마다 사망에 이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 날마다 죄 지어요, 사실. 불의한 죄를 지어요. 믿는 자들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근데 진짜 사망에 이른 죄가 있나니 이런 사람을 나는 구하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 하나님께 그 예수님을 전했는데도 믿지 않는 자들, 이런 자들은 두 번째 사망에 이른다라는 거예요. 이런 자를 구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정말 구원에 이른 거예요. 죽어도 살겠고라는 거죠. 우리 형수가 그랬거든요. 형수가 마지막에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러니까 천국에 가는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막 전했어요. 전했는데도 믿지 않아. 그러면 이런 자를 구원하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 전도를 열심히 해야 되겠죠? 예. 저는 이제 이렇게 나가서 이제 형이 전도하는 모습을 보고 큰 은혜를 받아요. 사실 아버지가 전도하는 모습을 큰 은혜를 받고, 어머니가 또 이렇게 오셔서 손대접하는 것 또한 큰 은혜를 받고, 아내 여러 가지 행복 초대지 찍는 것 또한 큰 은혜를 받습니다. 정작 중요한 건 저인 것 같아요. 제가 열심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것으로 주일 7월 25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늘 하면서도 어색하고 부족한 설교인 것 같습니다. 저는 프로가 아니고 저는 아마추어입니다, 아버지. 그러나 아버지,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기를 날마다 원합니다. 때묻지 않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일주일간의 삶 가운데서 거룩지 못하고 아버지 목자로서의 삶을 바르게 살지 못했던 것들이 있었사오니 주여, 이 시간에 예수님의 귀하신 보혈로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어머니, 형의 삶, 또한 아내의 삶을 아버지께서 늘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셔서 아버지 영혼육이 강건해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임마누엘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여, 늘 하나님의 임재가 이들 삶 가운데 늘 함께하기를 원하옵나이다. 또한 아버지시여, 알게 모르게 유튜브 회원이 되신 분들이 몇 분이 계십니다. 아버지, 이분들 삶 가운데서도 아버지여, 예수님을 그간에 몰랐더라면 이 영상을 통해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아버지 믿고 구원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눌리고 포로되고 자유하지 못하는 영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그 한 영혼들도 그 한 영혼 한 영혼 아버지 기이 보고 계시오니 이 시간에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붙들고 있는 모든 영이 떠나갈 줄 믿사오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명하노니 성도들에게 있어서 악하고 더럽고 무겁게 짐지게 하는 어둠의 영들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속히 묶임받아 떠나갈지어다. 속히 묶임받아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버지, 치료의 광선 또한 비춰주시옵소서. 아버지, 예배를 통하여 영이 살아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셨기를 원합나이다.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기를 원하며 이 나라 교회가 아버지여 믿음의 기업으로서 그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셨기를 원하옵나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